사람들에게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다 자란 키, 나이가 이제 오십이 됐어요. 어, 키가 백칠십이에요. 이제 남자분들 얘기입니다. 아유, 우리 아들은 백팔십오인데 오 센티미터만 더 크면 좋겠다. 나이 오십인데 밤새워도 소용없습니다. 끝났어요. 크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세월이 흘러가면서 이렇게 먹은 나이들, 한 열 살만 깎아주면 참 좋겠다. 소용없습니다, 여러분. 그거 여러분 고민하지 마세요. 혈액형. 아, 나는 O형이 참 좋은데 난 A형이 정말 싫은데. 소용없습니다, 여러분. 어쩔 수 없는 문제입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는 한계라고 얘기를 하죠. 우리는요, 한계를 가진 사람들입니다. 근데 그 가운데는 죽음이라고 하는 것도 사실 있죠. 물론 복음적인 것은 아니지만 죽음과 관련해서 요즘에 유행하는 유머 중에 이런 얘기가 있어요. 팔십 세 가까운 한 노인은 평생 동안 악착같이 돈을 벌어서 쓸 일만 남았는데 잠을 자다가 영영 잠들어 버렸습니다. 잠에서 깨면서 이렇게 봤더니 내 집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두리번거리면서 아, 여기가 어디지? 내 집은 아닌데? 곁에 하나님의 사자가 서 있었습니다. 여기 어디입니까? 물어봤더니 여기는 지옥 입구라고 합니다. 그러자 이 노인이 깜짝 놀래가지고 난 아직 죽을 때가 안 됐는데 에? 이게 웬일이냐고. 노인은 하나님의 사자에게 막 눈물로 애걸복걸 하소연합니다. 소인은 자다가 뭔가 잘못되어 여기 왔는가 본데 예정에 없던 일이 오니 돌려보내 주십시오. 모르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너무 억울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의 사자가 말합니다. 그래도 너의 생이 다 했으니 어쩔 수 없다. 아이고 사자님, 뭐 운명이고 나발이고, 예? 가족과 작별할 인사라도 좀, 좀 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재산 정리도 못했습니다. 어떨 길이 와나 봅니다. 실수인 듯 하오니 취소시켜 주십시오. 아니 좀 벌어놓은 돈이라도 좀 쓰고 올 수 있도록 딱 일 년만 좀 주십시오. 아니 돈을 벌게 했으면 쓸 시간이라도 좀 주어야지 세상에 자는 사람을 데려, 데리고 오다니 이게 뭡니까? 그랬더니 하나님의 사자가 말합니다. 내가 너에게 다섯 번이나 돈 쓸 기회를 주지 않았더냐? 아, 이 노인이 따지는 겁니까? 따지는 거예요. 언제요?
때가 됐으니 빨리 쓰라고 사인이라도 주셨어요? 그래, 네 말대로 사인을 여러 번 줬는데 너는 자꾸 변장만 하지 않았느냐? 그게 뭔데요? 언제요? 막 따지는 거예요. 첫째는 세상 떠날 날이 가까우니 일찍부터 준비하라고 검은 머리를 흰색으로 바꾸며 신호를 주지 않았더냐? 그랬더니 너는 오징어 먹물이 좋네, 뭐가 좋네 하면서 먹칠을 해대더구나. 두 번째, 네 시력이 나빠져서 앞이 잘 보이지 않도록 만드니까 뭐 안경은 독일제가 좋네, 요즘은 국산도 좋네 하고 뭐 콘택트 렌즈니 뭐니 변장하면서 아주 젊은 척만 하더구나. 세 번째, 좀 덜 먹고 몸도 줄여서 세상살이 끝날 날을 대비하라고 치아를 흔들거리게 했더니 너는 세상에 임플란트니 틀니니 하면서 또 기회를 날리지 않았느냐. 네 번째, 무릎 아프면 걷지도 못하니 걷기, 그런 시절이 오기 전에 번 돈 좀 쓰고 싶으면 쓰라고 관절을 조금 아프게 했더니 인공관절이라는 걸로 또 변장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확실하게 사인을 주었는데도 무엇이 그리 억울하냐. 노인이 막 얘기합니다. 억울하다 마다요. 그건 세상 사람들 누구나 다 하는 유행입니다. 유행. 그랬더니 하나님의 사자가 말하며 또 있다. 다섯 번째는 너의 체력이 딸려서 일할 때 젊은 시절보다 많이 힘들, 힘이 들지 않더냐? 그건 죽을 날이 문, 문 앞에 온 줄 알라는 경고였는데 너는 뭐 영양제니 보약이니 하는 걸로 비타민이 부족하니 어쩌니 해가면서 수명 연장을 노리지 않았느냐? 막 책망을 하더랍니다. 어, 교훈이 들어있어요. 누구라도 우리 인간에게는 한계가 있는데 그 한계 중에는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한계인데 죽음을 준비 언제나 할 수 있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교훈이 들어있죠. 여러분, 우리 인간에게는요, 죽음과 같이 어쩔 수 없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 가운데 또 하나는 뭐가 있느냐? 이미 지나가 버린 일들이에요. 그걸 어쩔 수 없어요. 이미 지나간 일들, 이미 끝난 일들, 어쩔 수 없어요. 그건 바꿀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문제에 대해서 정말 어쩔 수 없는 것이라면 거기에 인생 에너지를 쏟아, 쏟아붓거나 막 미워하면서 인생을 소비하지 말아야 되는, 인생을 갈아넣지 말아야 돼요, 거기에. 그런데 어릴 때 시장 바닥에서 막 자기 몸에 맞지도 않는 옷을 붙잡고 사달라고 드러누워서 생떼를 부리던 그 기질로 어른이 되어서도 여전히 어쩔 수 없는 일들이 집착하면서 내 인생은 왜 이러는지 모르겠다고 괴로워하거나 더 큰 문제를 끌고 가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안 되는데 성경에도 그런 사람이 있어요.
가인이죠. 어느 날 동생 아벨과 함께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동생의 제사는 받으시고 자신의 것은 받지 않으셨어요. 그러면 이제 하나님이 동생의 제사를 받지 않고 받으시고 자신의 것을 받지 않았다는 그 내용은요, 어떤 경우에도 돌이킬 수 없어요. 바꿀 수 없습니다. 그거. 아, 아무리 이제 후회해도요, 그거 못 바꿔요. 며칠씩 밤을 새우고 괴로워, 그 문제를 가지고 괴로워해도 소용없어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하는 게 지혜이겠습니까? 다음번에는, 내년에는 하나님이 받으시도록 이제부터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찾아보고 그 일에 집중하면서 준비하는 것이 지혜로운 것이죠. 하나님은 가인에게서 그런 모습을 보고 싶으셨을 거예요. 하지만 그는 어리석게도 이미 끝난 문제에 집착해요. 돌이킬 수 없는 문제에 집착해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요? 이렇게 된 건 너 때문이야. 너만 없었더라면 내가 이렇게 되지 않았을 거야. 그리고 동생을 미워하다가 결국은 아무도 없는 들에서 동생을 죽여버리지 않습니까? 왜 이런 끔찍한 일이 일어난 거예요? 이미 끝나버린 일인데 그걸 가지고 에너지를 쏟아붓고 그걸 가지고 밤잠을 자지 않고 괴로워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발생시키는 것이죠. 성경에는 그런 사람이 또 있습니다. 롯의 아내입니다. 하나님께서 소돔성을 멸망시키는 것은요, 이제 돌이킬 수 없어요. 하나님께서 정하셨는데 누가 돌이키겠어요? 그래서 그 성 안에 자신이 그동안 쌓아 올렸던 뭐 집이며 재물들이 불타고 흙으로 돌아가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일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돌아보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데 그 여인은요, 그것을 돌아봐 버립니다. 우리 따라서 한번 합시다. 과거는 끝났다. 네. 다시 한번 합시다. 어제는 끝났다. 네. 다시 한번 할까요? 재밌네요. 그렇죠? 한번 따라서 합시다. 밤마다 떼쓰지 말자. 밤마다 떼쓰지 말자는 얘기냐, 밤마다 괴로워하지 말자는 얘기예요. 그런데 우리 인생은 어쩔 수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어쩔 수 있는 것들도 있어요, 사실. 그렇다면 그것은 붙들고 포기하지 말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에 인생 에너지를 쏟아 부어야 되는 것입니다. 특히 그런 것들을 붙들고 기도하면서 최선을 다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의 은혜를 입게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입게 될 줄 믿습니다. 종교는요, 영원한 영생의 문제가 목적이에요.
오늘 우리가 여기에 신앙생활을 하는 이유가 뭡니까? 교회 나온 이유가 뭡니까? 가장 큰 목적이 하나, 하나가 있는데 영원한 영생을 얻기 위해서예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어요. 이 세상에 사는 동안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것이 두 번째 목적이에요. 그리고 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도와주실 수 있는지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보여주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을 만났던 나병 환자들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얼마 전에 국내 성지순례 가봤죠. 애양원 가봤습니다. 그랬더니 나병 환자들이 얼마나 비참하게 생활하고 그런 가운데서도 신앙생활을 열심히 해보려고 했던 그들의 노력 우리가 들었죠. 정상적인 사람 같으면 오 분, 십 분이면 걸어올 수 있는 거리를요, 그분들은 몸을 비비면서 두 시간을 걸어와야 돼요. 걷는 게 아니죠, 뭐 그건. 그리고 또 예배 한 시간 드리고 돌아갈 때에도 두 시간을 또 그렇게 가야 돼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배를 사모하고 예배를 사모하고 예배를 사모하는. 예수님 당시에도 예수님을 만난 나병 환자들, 운명처럼 둘러붙어 있던 질병이었어요. 그건 어쩔 수 없어요. 뭐 후회해도 소용없고 사람들 만나서 뭐 이야기해도 소용없고요. 뭐 계획을 뭐 특별히 세워봐도 소용없고 왕에게 편지를 백 통을 보내도 소용없어요, 그건. 하지만 소용없지만 그러한 질병이지만 가지고 주님께 나가는 일은 할 수 있는 일이었어요. 할렐루야. 그리고 다윗의 아들 예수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라고 소리 지를 수 있는 일은 할 수 있는 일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그들이 소리를 지르죠. 다윗의 자손 예수여, 우리 좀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우리 좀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그렇게 했더니 그 저주스러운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할렐루야. 나병에서 고침받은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원래 나병이라고 하는 것은 어쩔 수 없어요. 하지만 주님께 나아가서 목 놓아 외치는 것은 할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런 일들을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는 중풍병에 걸린 사람도 마찬가지였어요. 중풍병에 걸린 것은 어쩔 수 없어요. 이미 중풍병이 왔어요. 그런데 어리석은 사람들일수록 그 일에 몰입합니다. 아니, 내가 왜 하필 내가 에? 왜 나만 이러는 거야? 왜 나만?
어쩔 수 없어요, 그거는. 그런데 성경에 나오는 이 중풍병자는 어떻게 합니까? 그 친구들이 그 환자를 메고 예수님께 올 수 있는 그 일은 할 수 있는 일이더라. 그래서 예수님께 메고 왔어요. 그런데 예수님께 왔는데 여전히 또 어쩔 수 없는 문제가 또, 또 버티고 있는 거야. 그게 뭐죠? 사람들이 많아도 너무 많아. 아니, 사람이 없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다 바로 다이렉트로 예수님 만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그렇게 많으니 예수님 만날 수가 있어야죠. 사람들 그렇게 많은 거 어떡하겠어요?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자, 이럴 때에 정말 긍정적인 사람들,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 사람들은 이런 상황에서 내가 무엇을 해볼 수 있을까, 어떻게 해볼 수 있을까를 생각하죠. 그런데 그렇지 않고 원망하기를 좋아하고 모든 걸 불평하기 좋아하는 사람들은 와, 원망하는 건데 왜 하필 내가 중풍병에 걸려야 돼? 어? 아무리 돌아봐도 중풍병 걸린 사람은 없는데 내 나이에 세상에 이게 아직 나는 나이도 젊은데 왜 내가 중풍병에 걸려야 돼? 며칠을 괴로워하고. 그래 이제 친구들하고 같이 예수님 만나러 왔는데 또 왔더니 사람이 왜 이렇게 많어 또. 그래서 또 원망하고, 왜 이렇게 사람이 많은 거야 이게. 오던 길에 비라도 조금만 와도요, 비라도 조금 오면은 이놈은 건 나는 되는 게 없다고. 어? 왜 나는 이 뭔가 좀 되려고 그러는데 비가 쏟아지냐고. 중풍병 걸린 것도 나는 참 그런데 나는 특별한 사람인가 봐. 나는 되는 게 없나 봐. 어? 하지만 그런 중에도 그들이 지붕이라도 뚫고 내려보내는 일은 할 수 있는 일이었어요. 아멘. 지붕이라도 뚫고 환자를 예수님에게 내려보내는 일은 할 수 있었어요. 그때 주님의 은혜가 임했던 거예요. 그때 주님의 은혜가 그에게 임했던 것입니다. 성경에서 은혜 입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그랬어요. 가다라 지방에 귀신 들린 사람도, 맹인도, 말문이 막힌 사람도, 한 손이 말라버려가지고 흔들거리는 손을 가진 사람도, 딸이 흉악한 귀신이 들려가지고 괴로 고통당하던 가나안 여인도 모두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어쩔 수 없는 문제가 있었으나 어떻게 해볼 수 있는 길이 있다면 그걸 붙잡고 기도하면서 주님을 바라보면서 나가고 나가면서 자신의 인생의 고비를 넘고 또 산을 넘더라는 것이에요.
사랑하신 여러분, 할 수 있는 일에 인생을 갈아 넣으십시오. 할 수 있는 일에 인생을 매진하시기 바랍니다. 할 수 없는 일, 지나가 버린 일, 끝나버린 일에 인생 갈아 넣지 마세요. 오늘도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입니까? 문제 해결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보는 일입니다. 길이 없다고요? 길이 없어도 고민해보고 또 괴로워하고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노력하는 겁니다. 그리고 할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분이라면 누구라도 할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 그건 주님을 찾는 일입니다. 주님을 찾는 일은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일입니다. 기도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 그들은 자신들의 문제를 이렇게 해결받고 난 후에 어떻게 되는가? 아주 특별한 일이 일어나더란 거예요. 단순하게 문제 해결받는 것으로 끝이 아니라 그 이후에 또 어떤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하는데 그게 뭐냐? 예수님만 하나님이 보내신 유일한 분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일이 일어나더라는 거예요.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되는 것은요, 화가 복이 되는 순간이에요. 아멘. 여러분은 그렇게 사는 것이 인생 라이프 아예 스타일이 되시기 바랍니다. 화가 있어도 복으로 바꿔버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원래 그래. 누가 아유 참 당신은 어떻게 그렇게 매사에 그렇게 잘 돼? 나는 원래 라이프 스타일이 그래. 그런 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어떤 일들을 통해서도 주님을 만나는 통로를 만들어야 돼요. 성경에서 그렇게 예수님을 찾아와서 문제를 해결한 자들의 최종 결론은 하나였어요. 결국은 예수님이 지옥을 면하게 하고 천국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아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은 부활이요 생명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본문의 주인공 삭개오도 역시 그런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요, 세리였습니다. 그가 세리라고 하는 것은, 자신이 세리라고 하는 건 어쩔 수 없어요. 이제는 이제 와서 없던 일로 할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자신을 위해서, 그런 자신을 위해서 무엇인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새로운 인생을 살아보기 위해서 예수님을 만나는 일은 해볼 수 있는 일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소원을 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먼저 그런 소원을 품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찾습니다. 그런데요, 그 예수님을 찾아 나가는데 축복의 길을 가로막는 게 있었어요. 뭐가 축복의 길을 가로막느냐? 바로 자기 자신이 스스로 생각해 보니까 자기는 세리라는 거예요.
뭐가 가로막고 있어요? 가장 가로막고 있는 건 바로 자기 자신이었어요. 세리가 누구입니까? 민족을 배신하고 돈을 선택한 사람들이 세리입니다. 세리는요, 피도 눈물도 없는 사람들의 상징입니다. 요즘에 세무 공무원인데 그때 당시에는 요즘에 뭐 정상적으로 월급 받고 그런 게 아니라 받을 만큼 받아가지고 나머지는 자기가 다 먹고요, 국가에 조금 이제 내면 되는 그런 직업이었죠. 그러니까 피도 눈물도 없는 사람들의 상징이었어요. 때로는 당장에 먹을 것이 없는 집에서도 남아있는 약간의 양식을 세금으로 사정없이 빼앗아갔던 사람들입니다. 때로는 입을 옷이 없어 그의 겨울을 떨고 지내야 하는 사람에게서 그 남은 한 벌의 옷을 세금으로 빼앗아 가버렸던 사람입니다. 돈을 위해서는 피도 눈물도 없는 사람이요, 조국까지 배신할 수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여 많은 돈을 가지게 되었지만 마음속에서는 내가 이러면 안 되지 하는 양심의 고발이 끊이지 않았던 사람들이, 이렇게 살다가 죽어 하나님 만나면 나 어떻게 할까 하는 죄의 고발에 한없이 짓눌리는 삶을 살았던 사람들이었어요. 꿈을 꿔도 여러분 어떤 꿈을 꿨겠어요? 혹시 여러분 요즘에 개에게 맨 꼭 꿈을 쫓기는 꿈 꾸세요? 꿈을 꾸는데 개에게 들고 쫓겨가지고 석 달 전에도 개한테 쫓기더니 일주일 전에도 꿈을 꿨는데 개한테 쫓기고 며칠 전에는 그냥 구렁이한테 쫓기고 그런 꿈 꾸세요 여러분? 오늘 이 세리가요 꿈을 꾸는데 꿈을 꿔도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는 그런 꿈을 꿔요. 그렇게 애원하는 사람들의 손길을 뿌리치고 거두어들인 재물들이 막 소리를 지르는 꿈을 꿉니다. 재물을 빼앗기고 비참하게 살다가 죽은 자들의 영혼이 울부짖는 꿈을 꿉니다. 그는 분명히 죄책감과 자기 모멸의 인생을 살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때문에 그는 반드시 예수님을 만나야 했던 것입니다. 이 말은 인생에서 죄의식이 있는 사람이나 자기 모멸의식이 있는 자들만 예수님을 만나야, 만나야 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야 하는 것은요, 스스로 죄인이라고 생각하거나 또는 나는 별로 죄 지은 것이 없다고 생각하는 것과는 상관없습니다. 다 죄인입니다. 다 예수님 만나야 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삼 장 십 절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라고 말씀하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누구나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을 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심령이 가라고 심령이 가난한 자들일수록 예수님을 더욱 찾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세리 삭개오는 예수님 만나기를 소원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예수님께서 자신이 살고 있는 마을을 지나가시게 됐습니다. 인생 가운데 절호의 기회가 온 것입니다. 그 기회는 돈을 더 모으는 기회가 아닙니다. 아픈 몸이 조금 더 건강해지는 그런 기회도 아닙니다. 죄로 범벅이 된 채로 살아온 인생 뒤안길을 닦아낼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그뿐 아닙니다. 이후부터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주님과 상관이 있는 자로 살아갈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더 나아가 천국과 지옥의 주인이신, 주인이신 주님께 눈도장이라도 찍을 수 있는 기회였다는 것입니다. 사실 그는 그동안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삶을 살고도 싶었지만 그것은 언제나 희망사항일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걸림돌은 누구나 그렇듯이 바로 자기 자신이었습니다. 그 결과 어제도 그제 같고 오늘도 어제 같은 그런 날들이 계속 그냥 그럭저럭 지나갔습니다. 여러분, 그런 자들이라면 더욱 예수님을 만나야 했습니다. 여러분, 작년도 그 작년 같고 금년도 작년 같고 그러신 분 계세요? 더욱 예수님 만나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그는 세리라는 것 때문에 그것이 어쩔 수 없는, 자신은 세리라는 것. 그런데 또 한 가지 한계가 있었어요. 그게 뭐냐? 사람들, 예수님 만나러 가면 사람들이 엄청 많을 건데 자기는 가봐야 키가 작기 때문에 예수님 볼 수가 없다는 거예요. 키가 작다는 거였어요. 그것은 자신이 세리였다는 것이 변할 수 없는 것처럼 키가 작다는 것도 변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후회로도 달라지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하고 회의를 해도요, 키가 바짝 크지 않습니다. 어떤 노력으로도 불가능합니다. 그럴 때 어리석은 사람들은 그 어쩔 수 없다는 생각, 그, 그, 그 어쩔 수 없다는 것에 그 생각이 집착하죠. 그리고 스스로 자신의 인생을 갈아넣거나 포기해버리죠. 하지만 그는 어쩔 수 없는 문제를 끌어안고 집안에 머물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는 어쩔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그런 중에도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를 찾았습니다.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자신에게도 할 수 있는 내용이 아주 없는 건 아니었어요. 어쩔 수 있는 것이 있더라는 거예요. 동네 입구에 있는 커다란 나무였어요. 그 나무 위에 올라가는 것이었어요. 올라가면 예수님 볼 거 아니에요, 키는 작아도. 그는 드디어 그 일을 하기로 합니다. 여러분, 동네 사람들이 다 나와 있는데 남자가, 그것도 그동안에 상당히 세도를 부리던 남자가 그 벌벌거리고 기어 올라가고 싶겠어요?
그런데 그 일을 하기로 결심합니다. 드디어 어쩔 수 없는 일에 집착하다가 쓰러져 버리는 사람이 아니라 어쩔 수 있는 일에 집중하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그는 용기를 내어서 나무 위로 올라갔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저만큼에서 나타나십니다. 예수님 주변에는요, 평소 자신이 그렇게 부러워하던 부자도 있고 자기 키의 두 배나 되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들도 있었겠어요. 뭐 빨갛고 예쁜 옷을 입은 사람들도 있었을 것이고, 하지만 그 모든 사람들은 다 눈에 들어, 어떤 누구도 이 사람의 눈에 들어오지 않아요. 오직 누구만 눈에 들어오느냐? 예수님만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다소의 시간이 그렇게 흘렀습니다. 어느새 가까이 다가온 주님의 눈이 자신의 눈과 딱 마주쳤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그를 보시고 삭개오야 내려오라. 오늘 내가 너의 집에서 좀 쉬어야 되겠다. 따라서 합시다. 좋겠네요. 예수님이 여러분의 집에 가서 오늘 저녁에 쉬겠다고 하면 좋겠어요? 혹시 아이고 큰일 났네. 아, 왜 큰일 났어요? 청소가 안 돼서요. 우리 주님은 뭐 청소 뭐 예, 관여하지 않으실 줄 믿습니다. 아, 참 좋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부러워만 말고 여러분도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주님과 눈이 마주치고 주님이 자신의 집에 유하는 것은 축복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좋은 일은 어쩔 수 없는 일에 집착하면서 나는 나는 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래도 무엇인가 할 수 있는 그 일에 집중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주님의 선물이었던 것입니다. 넘어설 수 없을 것으로 보이지만 하나님이라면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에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붙들고 예수님과 함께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이 대목에서 우리는 한 가지 놀라운 일이 있음을 발견하죠. 사실은 그날 그가 주님을 본 것이 아니라 주님이 그 사람을 본 거였어요. 우리와 주님의 관계는 언제나 그렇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에는 모세가 불꽃 가운데 나타나신 하나님을 만나는 장면이 소개되고 있죠. 그런데 주목할 말씀이 있어요. 출애굽기 삼 장 사 절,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그 상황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사실은 모세가 먼저 하나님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를 계속해서 지켜보고 계셨던 거예요. 하나님은 모세가 그 산에 오르기 전부터 쭉 지켜보셨어요. 아니, 그가 태어날 때부터 지금까지 쭉 지켜보셨어요. 우리는 이 사실을 언제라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찾기 전에 하나님은 여러분을 쭉 지켜보고 계세요.
주님께서 우리를 먼저 지켜보십니다. 언제라도 주님이 여러분을 지켜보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님께로 발을 돌려, 돌리는 날이 오기를 기다리십니다. 돌아서면 마치 삭개오와 눈을 마주친 것처럼 여러분과 눈을 맞춰주, 마주쳐 주실 줄 믿습니다. 이것이 어쩔 수 없는 일들에 자신을 갈아넣지 않고 지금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주님의 은혜요 축복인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이 땅에 태어나 한번 살다 갑니다. 그런데 무엇인가 이루고 가는 자들은 대부분 어쩔 수 없는 일에 집착하지 않고 한 가지라도 지금 어떻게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그 일에 집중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말렉과 여호수아의 군대가 르비딤에서 전쟁을 하죠. 모세는 산에 올라가서 기도를 합니다. 손을 들고. 그런데 손을 들고 기도하면 이스라엘이 이깁니다. 그러나 팔이 피곤하여 내려오면 아말렉이 이깁니다. 여기에서 이스라엘에게 전쟁은 어쩔 수 없는 문제였어요. 또한 모세의 팔이 피곤하여 자꾸 내려오는 것도 어쩔 수 없는 문제. 왜 피곤하니까 내려오죠. 하지만 그들은 그 문제 속에 빠져 후회하고 두려워하고 우울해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생각해 봤습니다. 그것은 모세의 팔이 내려오지 않도록 하는 일이었어요. 그래서 아론과 훌이 그 일을 한 거예요. 양쪽에서 팔을 붙잡아 버릴 거예요. 서서. 여러분도 어쩔 수 없어 보이지만 하나님이라면 할 수 있는 일들이 있을 줄 믿습니다. 그 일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신앙이 하나님께 통할 수 있도록 하는 그 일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그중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간직하는 것입니다. 그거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을 사모하며 간절히 기도하며 도전하는 일은 할 수 있습니다. 그 일을 여러분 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삶의 방식을 말씀 주셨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하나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말씀 주셨습니다. 이 말씀대로 어쩔 수 없는 문제, 이미 끝난 문제를 끌어안고 고민하며 인생 에너지를 쏟아붓지 않게 하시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고민하고 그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일과 기도하는 일은 할 수 있는 줄 믿사오니 거기에 우리 인생을 걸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